84만 5280분 귀한 시간들 쉬고 쉼없이 달린 수많은 날 새로운 대한민국 위해서 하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대통령님 태어나신 뜻깊은 오늘 우리 모두가 축하해.
요즘 온라인 생태계 관련해서 회의가 많아져가지고 제가 오후 영상을 패스할 뻔했는데 그 사이에 지금 전해드려야 할 내용이 있어서 좀 간략하게만 이번 영상을 좀 해보려 합니다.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를 한 줌으로 봐서 안 된다. 그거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지금 결국에는 이게 온라인을 넘어서 오프라인에 테러까지 암시하고 실제로 불과 1년 전에 이재명 대표님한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거 그냥 한 줌이다. 온라인상에서 저렇게 좀 이상한 애들이, 한마디로 관종들이 그냥 떠드는 거니까 우리가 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냐, 이렇게 넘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런 국힘 갤러리에 노골적인 협박 글이 올라왔는데요. 대놓고 이재명 대표님의 생명을 위협하는 글이 올라온 겁니다. 이 자체가 끔찍한 일이고 우리 사회에 심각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있다. 이게 지금 전용기 민주당 의원이 이러한 입장을 전했고요. 결국에는 지금 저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악마화하고 그걸로도 모자라가지고 어떻게든 물리적으로도 제거하겠다. 거의 이런 속셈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 글을 부랴부랴 지금 삭제를 했다고 하지만 그런다고 없던 일이 됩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불과 1년 전에 노골적인 정치 테러가 있어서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많은 시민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처벌을 받지도 않고 유야무야 맨날 넘어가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되풀이되는 거 아닙니까? 저런 혐오가 계속 더 큰 혐오를 낳고 결국에는 온라인을 넘어서 오프라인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데 아직까지도 온라인은 한 줌이다, 뭐 실제 여론과 다르다, 저런 것들 우리가 굳이 막 짜치는 것도 우리가 왜 대응해야 되냐 라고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있다면 당을 떠나서 이거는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가서 결국 허위 조작 정보가 민주주의를 위협한다는 게 윤석열을 통해서 특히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버젓이 이런 글을 올리고 튄 게 미성년자든 아니든 가장 세게 처벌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슨 좌파에 정말 운운하면서 지금 저쪽을 보고 좋아할 만큼 한가하지 않은데 현실 인식이 없고 자기 망상에 빠져있다. 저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만큼 좌파는 전략이 부재하고 무식하단 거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웃긴 건 그렇게 자기 망상에 빠져있다고 얘기할 건데 제 채널에 와서 댓글은 왜 답니까? 본인 말대로면 좌파의 종말이 코앞에 왔는데 와가지고 무식하다, 전략이 부재하다 이런 얘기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글을 남기려면 정확하게 자신의 생각을 좀 숨기고 얘기를 하든가요. 저렇게 좀 말 몇 마디만 봐도 자신의 내면, 심리를 그렇게 걸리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오히려 본인이 틀짓하고 있다는 건 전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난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다고 얘기한 건 바로 이 내용인데요. 지금 국힘당 내부에서도 정치인들은 똘똘 뭉쳐서 눈치 보고 윤석열 찬양을 하고 있지만 소위 코인팔이 유튜버라고 불리는 친윤 옹호 유튜버들, 그것도 자칭이죠. 그런 사람들의 실체가 그 국힘 비대위 갤러리 안에서도 나오고 다른 커뮤니티로 확산되고 구독자들이 그래서 구독 취소하고 서로 막 댓글로 자기들끼리 내전을 벌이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결론적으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광훈, 신혜식, 신남성연대 배인규 이들에 대해서 비토하는 목소리가 국힘 비대위 갤러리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그로만 끌면서 돈만 벌고 있다. 윤석열을 지킨다 해놓고 뭐 하는 거냐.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내가 진짜다. 내가 진짜 윤석열을 지키는 <laughs> 보수 우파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저들이 도대체 어떻게 보수의 가치를 운운합니까? 이렇게까지 사회를 무질서하게 만들고 있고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국힘당에 제대로 정신 박힌 정치인이 누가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듯이 역사와 전통도 없죠. 품격도 없죠. 그다음에 질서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없고 오히려 무질서한 상황을 유도하고 있죠. 저런 것들이 어떻게 보수라는 말을 하냔 말입니다. 특히 어느 나라의 보수 극우가 남의 나라를 그렇게 찬양하고 다닙니까? 결국은 이번 대선은 신친일파와의 전쟁이 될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도 차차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아무튼 저렇게 신의 한수랑 같이 연대를 하고 있는 저 배인규 씨, 코인팔이라고 하면서 자기를 막 말도 안 된다, 나는 코인팔이 아니다, 니네가 코인팔이다 이러고 싸우고 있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어제 일인데요. 중앙지법으로 모여달라 라는 글을 올립니다. 근데 이게 또 중앙지법으로 가야 된다, 아니다, 서부지법으로 가야 된다, 요게 또 저들끼리의 의견이 갈린 거거든요. 근데 이러니까 저 배인규 씨를 비판하는 그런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야, 니는 왜 중앙지법으로 불러? 서부지법으로 가야지 라는 식의 댓글들이 막 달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물론 배인규 씨의 특성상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든 덮으려고 여러 가지 또 무리수들을 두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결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본인 자신은 물론이고 저짝 진영에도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겁니다. 아무튼 근데 이런 식으로 뭐 말도 안 되는 짓 좀 그만해라. 배인규 선동 좀 그만해라. 본인 돈만 노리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점차 늘어나면서 이 배인규 씨의 멘탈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거기에 바로 이제 멘탈이 나가가지고 <laughs> 요런 거, 애들 돈 또 달달하게 빨아잡숴야지, 요런 댓글들이 있습니다. 똑바로 알아보고 글공지해라, 요런 게 <laughs> 계속 달리고, 심지어 대통령 가는 데마다 따라다니면서 장사도 정도껏 해야지, 그래서 패션 집회라고 아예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들 입장에선 야 이거 좌파 댓글이야, 좌파 뿌락치가 내 거에 몰려와갖고 이렇게 나를 흠집내는 거야, 내가 진짜 윤석열을 지키는 거야 라고 말은 하고 싶겠지만 저것들이 어떻게 다 좌파 세력입니까? 그러니까 저들은 인생을 항상 편하게만 살아오다 보니까 진짜를 만났을 때, 특히 이런 위기 국면이 왔을 때 그냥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도 좌파로 몰고 그냥 뭐만 하면 좌파로 모는데, 나중에 저 잘 보세요. 윤석열도 좌파로 몰 겁니다. 왜냐? 야 사실 윤석열한테 정통성이 어딨냐? 애초에 난 박근혜 잡아 넣을 때부터 알아봤어. 이런 식으로 윤석열이 진짜 날아가는 순간 바로 그 태세 전환하는 것들 반드시 나올 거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선 여러 가지 이해관계에 따라서 윤석열로 뭉치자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신혜식에 대해서도 왜 이런 식으로 이상한 행동을 하냐. 한마디로 신혜식에 대한 비판은 서울구치소 집회를 이틀 전에 신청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너 어떻게 대통령 그 윤석열이 구치소 가는 걸 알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 윤석열이 체포될 걸 니는 알고 서울구치소에 집회를 미리 신청한 거 아니냐. 너 말로는 체포 안 된다고 그렇게 떠들면서 돈을 억대로 벌더니 지금 보여주는 꼬라지를 보면 너 이거 다 알고 있었구나. 이 자식이 우리 속이고 돈 빨아먹고 있었구나. 이렇게 코인팔이 <laughs> 유튜버라는 욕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도 막 커뮤니티에 욕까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어쩐지 좀 이상하다 싶더라. 누구보다도 윤석열이 구속되길 바란 XX네, <laughs> 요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 사실 우리가 봤을 때, 상식적인 시민들이 봤을 땐 저것들이나 뭐 저걸 까는 사람들이나 서로 다 똑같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공화국의 적이냐 아니냐, 공론장의 적이냐 아니냐, 이걸로 그냥 나눠서 볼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저들끼리도 치열하게 이권 다툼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그 신남성연대 <laughs> 배인규 씨가 멘탈이 굉장히 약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러니까 바로 또 이제 흥분해가지고 정말 너무들 하십니다. 제가 왜 뿌락십니까? 이러면서 중앙지법 대 서부지법 총정리를 하는 막 글을 올립니다. 왜냐면 <laughs> 뒷구멍으로 돈 먹었냐 이런 얘기가 막 달리기 시작하니까 나 억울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생방송 같은 거를 보면 거기서도 계속 이제 그 돈을 <laughs> 슈퍼챗을 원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면 또 한참 선을 넘는 사람들이 생기죠. 신남성연대 지지하는 애국우파가 <laughs> 90%다.
이거는 마치 그 막 전광훈류나 이런 쪽에서 윤석열 지지율 90% 될 거다, 요런 얘기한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아무 말 내뱉는다고 그게 진실이 되는 게 아닌데 그것도 좀 정도껏 해야 사람들이 속는 척이라도 하죠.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저기에 대댓글로도 뭔 짓을 하는 거냐 지금, 저게 옹호라고 하는 거냐, 오히려 이거 신남연 매기는 거 아니냐, 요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저 신남연에 대해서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보면 단톡방에서 지금 좌표 찍기 하는 거 세 가지가 있죠. 3축. 유튜브, 디스코드, 그 다음에 텔레그램. 여기서 막 몇만 명을 모아가지고 실시간으로도 몇천 명을 데리고 기사 막 좌표 찍기에서 댓글 장난질하고 막 사람 조리돌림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그 게시글 삭제했다는 거 아닙니까? 법적 책임 염두에 뒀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저렇게 센 척을 하는데 <laughs> 알고 보면 멘탈도 취약하죠. 그리고 지금 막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부랴부랴 증거인멸하려고 하죠. 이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그 증거인멸한다고 해서 없던 일이 됩니까? 자료를 다 축적 안 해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저질렀는데 그동안 표현의 자유 요걸로 그냥 빠져나갔던 거 아닙니까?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표현의 자유와 국민의 알 권리로 모든 걸 빠져나갈 거면 나는 왜 징역형 집행유예를 받았나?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진짜 속이 뒤집어져서 자다가도 벌떡벌떡 깹니다. 그리고 저 신남성연대 측에서 손가락 혁명군 2025 버전이라고 조롱한 거, 저기 나중에 자기가 빠져나갈 때 소위 빌드업을 해가지고 아주 더러운 싸움을 유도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나중에 저게 책임을 지는 순간이 왔을 때 저것들을 꺼내가지고 프레임 장난질 걸 겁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왜 저런 것들을 굳이 이렇게 신경 써서 다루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실 수 있을 텐데, 바로 내란당 정치인들이 이걸 물고 계속 여기다 힘을 실어주기 때문입니다. 박수영 같은 사람이 저런 그 부류의 유튜버들 내용을 대놓고 공개하고 있고요. 심지어 윤상현 같은 경우에도 신남성연대 나가가지고 열심히 호응 얻고 전광훈한테 막 넙죽넙죽 엎드리면서 큰절하고 아주 90도로 인사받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국힘 갤러리에도 윤상현이 이렇게 문자를 줬다 그러면서 그냥 평소에 소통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되죠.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내란 국면인데 여기다가 대놓고 계속해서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계속해서 시간이 질질 끌리는 거죠. 그러니까 국힘 갤러리에서도 윤상현을 막 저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게다가 뭐 이수정 같은 부류도 부정선거 음모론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수처를 저렇게 욕하고 서부지법을 욕하고 나중에 또 이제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중앙지법이든 어디든 그냥 다 욕하죠. 그리고 헌재도 이제 부정하는 빌드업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번 대선 과정에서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황당한 국면을 우리가 미리 현실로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해 갈 것인가를 아주 체계적이고 전략적으로, 그리고 전략보다 중요한 게 저는 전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전술에 대한 중요성은 일요일 오후 3시에 라이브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뭐 나경원 같은 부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공수처는 민주당 함명수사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공수처 부정하죠. 그러니까 죄다 부정하는 겁니다. 지들 입맛에 안 맞는 건 다 그냥 좌파로 몰거나 뭐 중국이랑 엮어가지고 지금 땡 처리하면 끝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로 이런 식으로 황당한 얘기들이 저들 단톡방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데, 하다 하다가 이제는 바이든도 친중이다. 근데 이 친중 바이든이 곧 물러나면 트럼프가 왔을 때 찐이다. 트럼프 오면 윤석열 야, 바로 부활한다. 요 말도 안 되는 망상을 믿고 있습니다. 이게 안 믿기시겠지만 어쨌든 이걸 믿는 사람들이 상당수라는 걸 받아들이고 그걸 <laughs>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우리나라의 끔찍한 현실인 거고요. 그래서 이 스카이데일리에 대해서도 지금 말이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저쪽이 그 내란 국면에서도 계속해서 황당한 단독 보도들을 쏟아냈었는데 지금도 선거연수원 관련한 가짜뉴스를 뿌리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간첩 99인. 왜 여기서 또 중국 얘기가 나올까요? 최근에 중국 관련한 음모론들이 왜 이렇게 퍼지고 그 국힘 미디어 특위에서도 왜 계속 중국 얘기를 할까요? 결국 그렇기 때문에 신친일파와의 전쟁이라는 게 이제 핵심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차근차근 제가 좀 그 저들의 메시지에 맞춰가지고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그런 내부 사정이 있는데 아무튼 저 스카이데일리의 장난질도 바로바로 지금 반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애초부터 택도 없는 가짜뉴스, 한마디로 멀쩡한 국민들을 대상으로 중국 간첩으로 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기네들의 망상 세계관을 위해서요. 저런 것들을 어떻게 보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민주당은 지금 내란 특검법 관련해서 뭐 17일 오늘 여야 협상 나선다. 근데 뭐 당연히 협상이 될 거라고 믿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당장 권성동도 또 저렇게 종북 독재 키워드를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합의가 불투명하다. 이게 방금 나온 소식이고요. 당연히 이게 안 될 거란 건 저희도 민주당 정치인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검법을 오늘 밤 12시까지 처리하겠다고 예고해둔 상황이고요. 당연히 저들은 어떻게든 시간 끌고 깽판 치면서 민주당 독재, 그래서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 입법부에 이어서 행정부까지 장악했다, 이런 식으로 막 음모론을 퍼뜨리면서 중국과 연결 지을 겁니다. 저들이 친중 프레임을 앞으로 지금보다도 더 황당한 얘기들로 물량 공세를 퍼부을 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신친일파와의 전쟁, 이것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한 소식과 동시에 저들의 내분, 거의 내전에 가까운 그런 상황, 이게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laughs>